만나면 좋은 친구. 엠비씨.
창의적인 지혜로 세계에 도전하고 끼와 열정으로 새로운 시대를 개척하는 인재를 양성합니다. 학생 개개인의 성장을 지원하고 미래로 이어주는 희망의 청사진 동서대학교입니다. 특성화, 정보화, 세계화라는 삼 대 전략을 기반으로 빠른 성장을 거듭하고 있는 동서대학교는 혁신적인 미래형 대학의 새로운 비전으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삼십 주년을 맞이한 동서대학교는 Before 동서, 애프터 동서를 슬로건으로 문화 콘텐츠 넘버원 대학으로 비약적인 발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문화 콘텐츠 분야 명품화로 명실상부 미래형 대학으로 자리매김한 동서대학교. 특히 거장 임권택 감독의 열정과 영화에 대한 노하우를 고스란히 전수하는 임권택 영화예술대학은 전국 최고의 영상 관련 시설과 기자재를 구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천이백 석 규모의 공연장 소향 뮤지컬 시어터를 갖춰 현장 중심의 실무교육으로 영화 및 공연예술계를 선도하는 우수한 인재의 산실이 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영화과는 일단은 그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실기 중심의 교육인 것 같아요. 이 실기 중심의 교육을 좀 두 가지로 나눠보면은 첫 번째는 이제 직업인으로서 영화인들을 좀 양성하는 아, 그런 방식의 교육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콘텐츠를 개발하는 어떤 그런 교육이 되겠습니다. 일단 지금 그 동서대 임권택 영화예술대학을 졸업한 학생들이 뭐 촬영이면 촬영, 사운드면 사운드, 아니면 제작이면 제작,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서 이미 좀 대한민국 그 영화계나 아니면 드라마 현장에 다 진출해서 굉장히 좀 많은 숫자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성과들을 거두고 있잖아요. 여기에 발맞춰서 앞으로 직업인으로서 영화인들을 양성해내고 또, 어, 영화 현장에 나가서 감독으로 또 작가로서 많은 활동을 있는 학생들이 그 역량을 좀 학교에 다닐 때부터 키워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교육을 하는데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방송영상학과, 게임학과, 영상애니메이션학과, 웹툰학과로 이루어진 동서대학교의 미디어 컨텐츠 대학은 미디어 컨텐츠 전문 인력 양성의 요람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전국 대학 최초로 실제 방송 제작 업무를 학생들이 그대로 배울 수 있는 동서 미디어 아울렛을 구축해 학생들이 직접 컨텐츠를 제작하고 송출해 직무 수행 능력 향상과 취업 경쟁력을 동시에 강화하고 있습니다.
올해 두 가지 혁신적인 시도를 통해 교육 분야와 연구 분야에서 또 한 번의 큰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교육 분야는 방송영상학과, 게임학과, 영상애니메이션학과, 웹툰학과 네 개 학과로 이루어진 미디어 콘텐츠 단과대학을 설립하여 문화 콘텐츠 분야에 교육 역량을 집중하고 이를 통해 콘텐츠 분야의 미래를 책임질 창의적인 융복합 인재 양성 대학으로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연구 분야에서는 엑스알 콘텐츠, 메타버스, 디지털 휴먼, 인공지능 등 미래기술 분야를 연구하는 문화 콘텐츠 가상융합 연구소를 중심으로 신산업 분야 연구 역량을 축적하여 첨단 미래 콘텐츠 분야의 기술을 선도하는 문화 콘텐츠 특성화 대학으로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디자인학부, 패션디자인학과, 광고홍보학과, 건축학과로 이루어진 디자인대학을 통해 디자인의 모든 분야를 연계하고 미래형 커리큘럼으로 교육 혁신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에, 올해로 삼십 주년을 맞는 저희 디자인 대학은요, 네 개의 전공과 어, 세 개의 학과로 이루어진, 음, 그런 전공 체계를 운영하고 있고요. 어, 또한 그런 전공 심화 교육과 더불어, 어, 테마 중심 교육, 크로스오버 교육이라고 하는데요. 그거를 가로축과 세로축의 개념으로, 어, 같이, 어, 공부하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결과로, 어, 삼십 년 동안 우리 졸업생들이, 어, 한국에서의 대단히 유수한, 어, 그러한 회사에서 근무를 하고 또 뉴욕에, 어, 보그나 엘르를 갖고 있는 하비스트 그룹, 음, 거기에서 디자이너로 많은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어, 저희 디자인 대학에 오셔서, 어, 많은 경험과 학습을 통해서, 어, 성공하는 기회의 통로가 되기를, 어, 진정으로 바랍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소프트웨어 융합대학 출범식을 갖고 이십일 세기형 소프트웨어 융합인재 양성을 위한 대항해를 시작한 동서대학교. 소프트웨어학과, 인공지능 응용학과를 포함한 총 여덟 개 학과에서 학생들은 숨은 재능을 발굴하고 창의적 마인드를 일깨울 수 있습니다. 특히 이천십구 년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주관의 소프트웨어 중심대학에 선정돼 육 년간 백삼억 원의 국비를 지원받아 집중 투자할 수 있는 여력을 갖췄습니다.
동서대학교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사업단은 전교생을 소프트웨어적 사고로 사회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에이아이 융합 인재로 양성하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매년 두 개의 융합연계 전공이 개설되어 이를 통해 모든 비소프트웨어 전공자들이 본인 전공과 융합하여 에이아이 교육을 할 수 있도록 교육체계가 마련되었습니다. 에이아이 융합교육의 성과로 작년 십일월에는 실제 배우와 가상 배우 간의 혼합 메타버스 뮤지컬 공연을 개최하였습니다. 이는 문화예술 콘텐츠 분야에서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한 것으로 동서대학교 소양아트홀에서의 오프라인 공연과 동시에 유튜브로 스트리밍되어 많은 사람들이 관람하였습니다. 동서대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사업단은 적극적인 에이아이 교육 확산을 통해 학생과 기업이 에이아이와 융합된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얻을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준비하기 위해 새로운 교육 시스템을 펼치고 있는 동서대학교. 먼저 글로벌 비즈니스 대학의 경영학부는 강의실을 가상 사무실로 꾸며 하나의 회사처럼 운영하는 보이스 프로그램을 적용해 새로운 형태의 교육을 도입했습니다. 또한 온오프라인 강의를 통합한 오투오 수업 시스템을 도입해 강의 주요 내용은 집에서 미리 공부하고 강의 시간에는 실무 경험을 쌓을 수 있는 프로젝트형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세계 속 빛나는 인재 양성을 위해 글로벌 교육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는 동서대학교. 자매대학인 미국 호프 국제대학교 내 미주 캠퍼스를 운영 중이며 에스에이피 어학연수 프로그램을 통해 매년 백여 명의 학생들이 미국에서 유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학생들의 항공료와 현지 교육비, 기숙사비 전액을 장학금 형식으로 지원해 학생들 누구나 경제적 부담 없이 교육받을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 중남재경정법대학의 제이 캠퍼스를 설립했으며 중국 에스에이피를 통해 매년 백이십 명의 학생이 중국 캠퍼스에서 한 학기 동안 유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는 자매대학인 일본 경제대학에서도 매년 육십 명의 학생이 공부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매년 천여 명의 동서대 재학생들이 다양한 국제 프로그램에 참가하고 세계 각국으로 나가서 공부와 문화체험 등을 병행학습하고 있습니다. 동서대의 대표적인 외국어 연수 프로그램인 에스에이피, 즉 Study Abroad 프로그램의 경우 미국, 중국, 일본 현지에 있는 동서대 브랜치 캠퍼스로 우리 학생들을 한 학기 동안 파견하고 또 현지에서 수업을 듣고 프로젝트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리더를 양성하는 아너 소사이어티와 일 년간 영어를 집중 학습하는 Global English 프로그램 등에도 많은 학생들이 참가하고 글로벌 리더로서의 능력을 배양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미국 유엔 본부의 어, 글로벌 커뮤니케이션 부서와의 협업으로 유엔의 주요 주제 기반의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매년 아시아 국가들이 번갈아 개최하는 아시아 서머 프로그램에도 참가해서 다양한 문화를 경험하고 글로벌 소통과 네트워킹 능력을 키우고 있습니다.
취업률에서도 전국 최상위권에 이름을 올리고 있는 동서대학교. 해외 취업 연수 사업인 K-무브 스쿨 최우수 운영기관으로 선정돼 글로벌 인재 육성에 이바지하고 있고, 대학 일자리 센터인 아임레디를 통해 체계적이고 단계적인 원스톱 진로 취업 지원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채용박람회, 청년 인턴제, 인사 담당자 초청 모의 면접과 같은 다양한 취업 프로그램을 통해 학생들의 취업 자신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어, 동서대학교의 취업 역량 강화 교육의 어, 가장 큰 특징은 바로 현장 연결 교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현장 실습 지원센터, 일학습 병행 사업단, 그리고 K-무브 스쿨 등의 유관부서가 유기적으로 연계해서 어, 단발성의 교육이 아닌 어, 현장 실습, 아르바이트, 산학교육 어, 프로젝트나 취업 등의 어, 각종 현장 연결 정보를 종합적으로 제공을 해서 학생이 입학부터 취업할 때까지 전주기적인 어, 지원이 가능하도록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국내외 어, 취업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특히 우리 대학의 해외 취업 프로그램인 K-무브 스쿨은 어, 이천십삼 년부터 십 년간 어, 운영기관으로 선정이 되어 운영을 하고 있고 전국 사 년제 대학 중에서 최대 규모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작년에 어, 해외 취업 분야에서 대통령 표창을 받았는데요. 어, 이것은 어, 해외 취업만큼은 동서대학교가 최고라고 대외적으로 인정한 쾌거라고 생각합니다.
동서대학교는 규모와 시설 면에서도 국제적인 수준의 캠퍼스를 마련해 학생들에게 최고의 교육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동서대학교에는 다양한 복지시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 민속도서관에는 따뜻하고 차분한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는 카페로 리뉴얼되어 시설이 정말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가장 자주 이용하는 스튜던트 플라자에는 학생처, 동아리방, 여성휴게실, 편의점, 독서공간 등 다양한 학생 복지시설이 모여 있어 제가 가장 많이 이용하고 있는 곳입니다. 동서대학교를 제가 다니며 느낀 점은 학교 구석구석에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이 많다는 점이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다들 동서대학교로 오세요.
또한 성적 우수장학금과 근로장학금을 비롯한 교내외 백여 개의 다양한 장학제도를 마련해 학생들이 부담 없이 학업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고 있는 동서대학교. 이천이십일 학년도 학생 일 인당 연간 장학금은 약 삼백칠십이만 원으로 많은 학생들이 장학 혜택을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동서대학교 수시모집 인원은 총 이천이십 명이며 전형은 학생부 교과, 학생부 종합으로 나뉩니다. 전형 간 면접이 없거나 면접 일정이 다른 경우 여섯 개 전형까지 중복 지원이 가능하며 전 모집 단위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주요 변경 사항으로는 글로벌 경영학부가 경영학부로, 메카트로닉스 공학과가 기계공학과로, 토목환경공학과가 사회환경공학과로 학과 명칭이 변경됐으며 학생부 성적 반영 방법은 작년과 동일하게 필수 세 과목, 자유 일곱 과목, 총 열 과목 반영 가능합니다. 단 필수 세 과목을 국어, 영어, 수학 중에 선택하는 방식에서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중 세 과목을 반영하는 방식으로 변경됐습니다. 원서 접수 기간은 구월 십삼일 화요일부터 구월 십칠일 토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며 인터넷으로만 접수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서대학교 입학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동서대학교 입학 전형을 살펴보면 면접이 매우 중요한 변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삼십 퍼센트 면접이 반영되는 학생부 면접 전형은 비대면으로 진행을 하고 사십 퍼센트 면접이 반영되는 학생부 종합전형, 에스더블유 융합인재 전형은 대면 면접으로 진행합니다. 비대면 면접은 질문에 대한 본인의 생각을 영상으로 촬영하여 업로드하는 방식입니다. 질문은 인성이나 기초 소양에 대한 내용으로 사전에 동서대 홈페이지를 통해 문제가 공개됩니다. 답변 준비에 대한 학생들의 부담이 적고 영상 또한 얼마든지 재촬영이 가능하다는 점과 학교 방문 없이 면접을 지원할 수 있다는 점, 이런 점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면 면접의 경우 인성, 기초소양 문제와 함께 본인의 학교 생활 기록부에서 문제가 출제됩니다. 면접 전에 본인의 생기부를 천천히 읽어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인성, 기초소양 문제 관련해서는 전년도 기출문제를 입학처 홈페이지에 공개할 예정입니다. 지난해 질문에 대한 답변을 연습 삼아 준비해 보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합격률을 높일 수 있는 팁을 한 가지 소개해드립니다. 하나의 학과와 한 전형에만 집중하기보다는 복수 지원으로 합격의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시도했으면 합니다.
수험생 여러분, 일생일대의 가장 중요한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전국의 수많은 대학 중 나는 과연 무엇을 기준으로 대학을 선택해야 할까요? 이런 기준은 어떠신지요? 첫째, 내가 선택하고자 하는 대학은 미래지향적인가? 동서대학교는 이미 미래형 대학을 선포하고 전 교육과정과 교육시설을 최첨단화했습니다.
또한 필요한 지식을 핀셋으로 짚듯이 공부할 수 있는 나노 디그리 제도를 도입하고 있는데, 이는 앞으로 졸업 후 취업 활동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동서대가 취업률이 높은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둘째, 내가 선택하고자 하는 대학은 세계와 통하는 대학인가? 동서대학교는 자타가 공인하는 최고로 국제화된 대학입니다. 미국, 중국에 현지 캠퍼스를 두고 있고 매년 수백 명의 재학생들이 해외에 나가서 수학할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려 있습니다. 셋째, 내가 선택하고자 하는 대학은 나를 잘 이끌어주는 대학인가? 동서대학교는 평생 지도 교수 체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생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밀착 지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교수님들은 졸업 후에도 여러분의 평생 멘토가 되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동서대학교를 선택하십시오. 확실히 차별화된 훌륭한 인재로 성장시켜 드리겠습니다.
세계를 뛰어넘는 나를 만들어줄 대학, 나의 미래가 실현될 대학, 동서대학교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만나면 좋은 친구. 엠비씨.